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한국의 삼 대 악산 중에 하나인 월출산에 왔어요. 월출산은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을 만큼 아주 멋진 산이라고 해요. 그리고 월출산 정상부에 가는 들머리 코스들은 약 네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비교적 경사가 없는 완만한 경포대 코스로 왔어요. 여기서부터 정상까지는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어요. 한번 가볼게요. 오늘의 코스를 말씀드릴게요. 비교적 추우면서 전망도 즐길 수 있는 코스로 준비해봤어요. 경포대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해서 경포대 삼거리에서 오른쪽 길로 가고 경포대 능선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가서 천왕봉 정상을 찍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코스인 이 능선 길을 따라 구정봉까지 가요. 구정봉 정상을 찍고 바람재 삼거리로 하산하고 경포대 삼거리를 지나 원점회귀 할 거예요. 여기는 지금 경포대 탐방로 입구고 경포대 탐방로 코스도 제한 시간이 있는데 그 하절기에는 오후 세 시까지 입장할 수 있고 동절기에는 오후 두 시까지 입장할 수 있대요. 이제 드디어 삼십 분 동안 일 킬로미터를 걸어서 경포대 삼거리에 왔고, 그리고 저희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서 능-, 경포대 능선 삼거리로 갈 거예요. 천왕봉 정상까지 전체적으로 보통 난이도지만 능선 삼거리부터는 어려운 난이도예요. 이는 하산길도 마찬가지로 바람재 삼거리까지는 어려운 난이도예요. 즉 하이라이트인 천왕봉에서 구정봉 코스는 모두 어려움 정도의 난이도예요. 편백나무 숲길이 아주 멋져요.
피톤치드가 느껴져요.
우와! 와, 저기 월출산 정상인 천왕봉처럼 생긴 봉이 있어요. 드디어 한 시간 반 만에 그 월출산 경포대 능선 삼거리에 다 왔고, 여기서부터 천왕봉까지는 영 점 오 킬로미터 남았어요.
경포대 능선 삼거리부터는 이런 가파른 계단길이 계속돼요. 지금 저 아래로 육형제 바위가 보이고 그 옆쪽으로 사자봉이 보이고 그 아래쪽으로 빨간 구름다리가 보여요. 어, 청정문에 다 왔어요. 약간 내려가요. 드디어 정상에 다 왔어요. 와! 드디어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월출산 천황봉 정상에 왔고 해발 팔백구 미터예요. 와! 이제 바람대를 거쳐서 구정봉에 가볼 거예요.
와, 오늘 하늘 색깔이 정말 예뻐요.
오, 이 바위를 밀면 완전 굴러 떨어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엄청 멋있어요. 어.
오, 두타산 베틀바위 같아요, 뒤에는. 그리고 저 아랫길도 엄청 멋있어요.
제 뒤로 보이는 바위들이 정말 멋져요. 와, 거의 조차한 베틀바위 같아요. 가는 곳마다 정말로 풍경이 너무 멋져요.
최고예요!
와, 와.
우와, 진짜 멋있다.
월출산에는 돼지바위가 있다고 하는데 제 뒤에 저 돼지바위가 돼지바위일 수도 있어요.
<laughs> 돼지바위 맞아요?
잘 모르겠는데 돼지바위인 것 같아요.
어, 하늘로 올라가고 싶어하는 뭔가 돼지의 얼굴이 떠오르는 바위예요.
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그 바위가 돼지바위가 아니고 이 뒤에 더 진짜 돼지처럼 생긴 바위가 돼지바위래요.
음, 이게 돼지바위래요. 여기 보면은 돼지바위 관련된 문구도 있고, 아까 저희가 봤던 바위는 이 바위예요.
길이 아주 조금 경사가 있긴 하지만 view가 너무 좋아서 그렇게 힘든 건 잘 모르겠어요. 와.
제가 태어나서 와본 산들 중에서 가장 멋진 최고의 산인 것 같아요. 뷰 최고!
제 뒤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바위가 남근바위래요. 이 남근바위를 만지면 젊어진다고 해요. 음. 저, 제 뒤로 보이는 엄청 큰 바위가 있는 봉우리가 구정봉이란 봉우리인데 그 산에는 그 못이 아홉 개가 있다고 해서 구정봉이에요. 그리고 구정봉의 다른 이름은 큰 바위 얼굴인데 여기서 보시면 왜 큰 바위 얼굴인지 알 것 같아요. 지금은 거의 구정봉 정상에 닿았고 이제 베틀, 베틀 굴에 왔는데 엄청 깊어 보여요.
그 옛날에 임진왜란 때 여기서 배를 짰다는 썰이 있대요.
진짜로 구정봉 정상부 근처에는 연못이 몇 개 있고 구정봉 정상에 가려면 왼쪽으로 돌아가야 돼요.
우와, 아, 통과했다. <laughs> 아, 바람 진짜 세다. 반대편에 보이는데 진짜 멋져요.
이제 구정봉에서 하산해요. 이 계단길만 내려가면 바람재인데 바람재부터는 이제 view가 없어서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갈 길이 멀어서 바람재로 빨리 내려가야겠어요. 이제 바람재에 다 왔고 여기서부터 경포대까지는 이 점 이 킬로미터 보통 코스예요. 천황봉 안녕, 구정봉 안녕. 오늘은 저희가 다섯 시간 반 동안 칠 점 이 킬로미터를 걸어서 월출산 정상인 천왕봉과 구정봉을 다녀왔어요. 월출산은 작은 노력으로 아주 멋진 볼, view를 볼 수 있는 최고의 멋진 산이었어요.
특히 천왕봉에서 구정봉 가는 코스는 정말 멋있었어요. 강추합니다.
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뿌잉뿌잉!